구월 이십일일에는 파이 네트워크 뉴스 보고서에 관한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설립자인 니콜라스 박사와 판 박사의 인터뷰가 실린 내용이었는데요. 암호화 산업을 개선하고 개혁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사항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타일러 갤러거는 먼저 이 두 사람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암호화폐 산업을 개선하고 개혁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다섯 가지에 대한 내 시리즈의 일환으로 청다이오 판 박사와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를 인터뷰하게 되어 기뻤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타일러 갤러거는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우리 독자들은 조금 더 당신을 알아가기를 원할 것이다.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말해달라며 질문했는데요. 두 박사의 답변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우리의 학문적 경력과 개인적인 관심사는 접근성을 제공하고 회원, 상인 및 개발자를 위한 강력한 생태계를 가능하게 하는 세계에서 가장 널리 배포된 암호화폐로 구동되는 대규모 개방형 커뮤니티인 파이 네트워크의 진정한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둘 다 스탠퍼드 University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그곳에서 서로를 알게 되었고 여러 프로젝트에서 십 년 넘게 협력했습니다. 파이 이전에 우리는 생산성, 확장된 소셜 커뮤니케이션 및 미개척 사회적 자본을 개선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우리는 암호화폐의 기술적, 재정적, 사회적 잠재력에 대해 강력하고 장기적인 신념을 갖고 있지만 현재의 한계에 좌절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파이 네트워크를 만들게 된 동기입니다. 우리는 현재 경험을 개선하고 모든 사람을 위한 가치를 구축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에게 블록체인의 힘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블록체인의 개발 프로세스를 거꾸로 뒤집는 사용자 중심 디자인 철학을 사용하여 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베타 버전 출시 회원을 네트워크에 초대합니다. 구성원과 함께 프로토콜을 반복합니다. 결과 디자인을 분산화합니다. 타일러 갤러거의 두 번째 질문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산업에 처음 참여하게 된 이야기를 들려주시겠습니까? 였습니다. 판 청디아오 박사. 나는 박사학위를 마쳤습니다. 인간 행동 및 인구 연구에 대한 전문 지식으로 스탠포드 대학에서 인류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내 연구 관심 분야는 나중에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 및 소셜 컴퓨팅, 특히 인간 행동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 기술을 사용하는 방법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저는 탈중앙화와 경제수단의 결합으로 인해 블록체인 기술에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기술은 전 세계의 개인을 동원하여 참여하고 기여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 정보 교환을 통해 세상을 더 많이 연결할 수 있게 했듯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가치 교환과 더 가깝고 더 빈번한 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 나는 평생 동안 기술자였습니다.
젊은 학부 시절에 저는 연구실에서 처음부터 새로운 컴퓨터 마더보드를 설계하고 제작했습니다. 저는 항상 분산 시스템에 관심이 있었고 최초의 비트코인 거래소 중 하나의 사용자였습니다. 초기 박사 과정을 작업하면서 나는 블록체인과 이더리움이 존재하기 전에 내결함성 분산 시스템에서 스마트 계약을 작성하기 위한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내 엠에스 논문으로 발표했습니다. 내 박사 스탠포드 대학의 논문은 크라우드 소싱과 소셜 컴퓨팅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나는 나중에 스탠퍼드 컴퓨터 사이언스 부서에서 박사 후 연구원이 되어 스탠퍼드의 컴퓨터 사이언스 부서에서 블록체인 클래스의 분산 응용 프로그램인 씨에스 삼백오십구 비를 소개하고 가르쳤습니다. 그곳에서 블록체인의 기술 발전을 일반 사람들의 손에 전달하는 데 어려움을 직접 겪었습니다. 저는 오늘날 기술이 그 어느 때보다 사람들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유사한 주제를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기존 블록체인이 해결할 수 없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블록체인을 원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타일러 갤러거의 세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에게 상황이 좋지 않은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까? 무엇이 당신을 버티게 하고 그 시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까? 판 청디아오 박사. 지금까지 우리가 직면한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광범위하고 광범위하게 분산된 네트워크에 대한 확장 가능한 케이와이씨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현재 삼천오백만 개에 달하는 파이 네트워크의 규모로 확장 가능한 저렴한 케이와이씨 대안이 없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였습니다. 케이와이씨는 사용자가 자신이 누구인지 확인하고 사용자 위험을 식별하고 사용자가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한 기관의 요구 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지 여부를 식별하는 중요한 프로세스입니다. 법률 및 파이 네트워크 정책 준수를 보장하기 위해 케이와이씨가 필요합니다. 각 회원에게는 하나의 계정이 허용되며 실제 인간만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체 파이 케이와이씨 솔루션을 개발함으로써 이 도전에 정면으로 맞서게 되었습니다. 파이 케이와이씨 솔루션은 최첨단 기계 자동화와 동료 심사 및 검증된 개인을 통한 혁신적인 크라우드 소싱 인적 검증을 결합하여 케이와이씨에 대한 새롭고 확장 가능한 방법을 제공합니다. 시스템의 기계 자동화 부분이 이미지 처리 및 위조 아이디 감지와 같은 작업을 처리하는 동안 인간 검증 개인은 다른 구성원의 수정된 데이터를 확인하고 커뮤니티 자체의 케이와이씨 구성원으로부터 소싱됩니다. 스팸 계정을 방지하고 악의적인 행위자를 차단하는 것 외에도 파이 케이와이씨는 네트워크가 규정을 준수하는 동시에 번성하는 커뮤니티를 원활하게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동안 동기를 부여하고 집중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결정의 핵심에 있는 파이의 사명과 비전이었습니다. 이 다각적 케이와이씨 솔루션은 전체 파이 생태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즉, 파이 토큰에 대해 노동이 교환되고 실제 유틸리티가 생성되는 분산된 네이티브 커뮤니티이며 명목 화폐는 관련되지 않습니다. 자체 개발한 케이와이씨 솔루션은 파이 네트워크가 공정성, 포괄성 및 접근성을 약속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경험상 블록체인 회사가 더 강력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최고의 전략은 무엇입니까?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 이것은 회사 제품 및 해결하려는 격차 또는 문제에 따라 크게 다릅니다. 이 산업의 많은 기업들이 단기적으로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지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하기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산업의 초기 단계, 특정 프로젝트, 회사 및 추세를 둘러싼 과대 광고와 흥분, 강력한 경제와 같은 요인이 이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요인이 변화하고 시장 심리가 변화함에 따라 이러한 회사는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 업계에서 장기적인 성공을 원하는 회사는 공간에 진정으로 가치를 더하는 제품 또는 서비스를 구축하고 암호화폐에 대한 호기심을 교육하고 암호화폐 애호가가 단기적인 것에서 초점을 전환할 수 있도록 시간과 인내를 들여야 합니다. 때때로 겉보기에 반직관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을 수반하는 장기적인 성공으로 돌아갑니다. 가치 제안을 명확히 하고 진정한 효용을 창출하는 것은 강력한 기반을 구축하고 장기적으로 높은 경쟁력을 갖추는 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블록체인 산업에서 가장 흥분되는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판 청디아오 박사는 다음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일. 우리가 화폐 시스템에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는 생각. 이. 대규모로 이해 관계를 조정한 다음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위대한 것을 달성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동원할 수 있는 능력. 삼. 우리가 웹쓰리 세계로 더욱 확고하게 이동함에 따라 블록체인이 온라인에서 새롭고 혁신적인 애플리케이션과 경험을 낳고 있다는 사실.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는 다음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일. 스마트 머니에 이제 금융 기능이 포함된다는 아이디어. 이. 하나의 큰 커뮤니티로서의 세계의 가능성은 유용한 사례 연구를 생성할 것입니다. 삼. 우리가 바로 이 혁명의 시작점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소수의 사람들이 이해했지만 이제는 없이는 살 수 없는 인터넷의 출현과 유사합니다. 타일러 갤러거는 계속해서 질문을 이었습니다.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 우려하는 세 가지 사항은 무엇입니까? 이유는요? 두 박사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첫 번째, 토큰 분배. 블록체인의 주요 속성 중 하나는 탈중앙화이지만 탈중앙화에 대한 관심은 대부분 기술적인 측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즉, 분배 자체, 진입 장벽 또는 가치 포착 메커니즘보다는 분산 시스템에서 실행됩니다. 광범위한 토큰 배포만이 유틸리티 기반 생태계를 효과적으로 bootstrap하고 블록체인 기반 시스템이 대량 채택할 수 있는 변곡점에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파이 토큰의 팔십 퍼센트는 커뮤니티와 네트워크에 제공됩니다. 누구나 네트워크에 다양한 기여를 함으로써 법정화폐를 지불하지 않고 파이를 채굴할 수 있습니다. 파이는 채굴 메커니즘과 생태계 구축을 통해 광범위한 배포를 달성하고 유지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접근성. 접근성은 진입, 사용 및 참여에 대한 재정적, 기술적 및 지식 장벽의 영향을 받고 배포에 영향을 미칩니다. 접근성을 달성하려면 토큰 채굴 또는 획득 비용, 사용자 친화적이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사용자 교육 및 커뮤니티 구축을 포함하여 사람들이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단계에서 이러한 장벽을 해결할 솔루션을 마련해야 합니다. 무료 휴대전화 앱의 에너지 라이트 마이닝을 통해 파이는 네트워크에 기여하면서 우리의 암호화폐를 가지고 삼천오백만 이상의 커뮤니티 회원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개발자 경험의 단순성 플러스 사용자 액세스. 블록체인 기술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사의 자바스크립트 에스디케이는 블록체인과 통합되며 다양한 에이피아이는 앱에 대한 기본 기능을 제공합니다. 개발자가 대규모 암호화 지원 커뮤니티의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암호화 블록체인 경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타일러 갤러거는 감사하다며 마지막 질문을 꺼냈는데요. 암호화폐 산업을 개선하고 개혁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다섯 가지를 공유해 주시겠습니까? 가능하시다면 각각의 사례나 사례를 공유해 주십시오. 두 박사의 답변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일. 많은 초기 암호화폐는 권력과 가치가 소수의 손에 통합되는 것을 보았고 얼리 어답터는 큰 이점을 얻었습니다. 공정하고 개방된 피투피 분산 금융 시스템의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 암호화폐 산업은 광범위한 네트워크에 걸쳐 널리 분산된 토큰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와 권력의 극단적인 집중은 분권화의 개념에 직접적으로 반대됩니다. 이. 암호화폐는 현재 많은 요인으로 인해 교환 매체로 널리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는 가격 변동성과 유용성 부족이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널리 사용되고 정기적으로 앱을 통해 상품 및 서비스와 교환될 수 있는 유틸리티 기반 생태계를 만드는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암호화폐의 가치 저장을 넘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삼. 작업 증명과 같은 계산적으로 복잡한 마이닝 프로토콜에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프로토콜에 의존하는 암호화폐는 엄청난 양의 전기를 소모함으로 환경에 큰 부담을 줍니다. 업계는 덜 에너지, 집약적인 합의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사. 블록체인 기술과 탈중앙화 네트워크의 참신함은 여전히 전통적인 비즈니스에 맞게 조정된 규정으로 인해 전 세계의 도전 과제를 제시하고 있으며 좋든 나쁘든 많은 프로젝트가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책 및 규정을 더욱 엄격하게 준수하고 향후 규정을 보다 명확하게 하면 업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 암호화폐 산업이 전 세계의 삶에 영향을 미치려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낮은 진입 장벽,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광범위한 교육, 접근성 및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이 포함됩니다. 이렇게 두 박사의 답변을 끝으로 타일러 갤러거의 인터뷰는 끝났는데요. 참고로 타일러 갤러거가 누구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비벌리 힐스, 토론토, 런던 및 두바이에 사무실을 두고 있는 국제 대체 자산회사인 리갈 에세츠의 씨이오이자 설립자라고 합니다. 어찌됐든 파이 네트워크 개발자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그들이 생각하는 암호화폐에 대한 우려점과 개선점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pioneer분들께 참고가 되었길 바랍니다.